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강원특별자치도 정선군 화암면 북동로 388-5에 사는 안용현입니다. 오늘 제가 오랜만에 여기 지장천에 나왔어요. 지장천은 함백산에서 발원해서 동강이죠. 영월 동강을 거쳐서 충주를 거치고 양평의 두물머리에서 북한강과 합쳐져서 한강이 되죠. 여기는 남한강입니다. 그러니까 남한강에 흐르는 강가에 나왔어요. 지장천에 나왔는데 지금은 이제 겨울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어요. 겨울에 접어들었다고 봐야 되겠죠. 여기 여름에 맑게 깨끗하게 흐르던 서울에 물 공급을 해주던, 급수원이 되던 그런 지장천이죠. 지금도 여기는 맑고 깨끗하고 멋지게 물이 흘러가고 있어요. 여기 앞에 지금 물에 보면 수증기라고 그러나요? 김이라 그러죠? 예, 김이 모락모락 뽀얗게 피어나고 있어요. 물이 그만큼 따뜻하다는 이야기죠. 이미 가을의 정취를 넘어서서 겨울을 향해 달려가고 있는 지장천이에요. 여러분, 오늘 저와 함께 이 멋지고 깨끗한 지장천을 함께 걸어 보시겠어요? 이렇게 김이 모락모락 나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 이미 저희 여기 정선군 남면인데 여기 남면에는 나뭇잎들이 다 떨어지고요. 겨울이 한창 시작이 되었어요. 하늘은 파랗고 맑고요. 여기에 지장천의 맑은 물은 수증기가 이렇게 피어오르고 있어요. 이 강 속에 비친 산의 모습이 너무너무 멋지네요. 음영이라고 그러죠. 너무너무 멋지게 펼쳐지고 있어요. 이렇게 저는 이 강가를 오늘 산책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저와 함께 산책을 한번 해보자고요. 굉장히 멋진 이런 지장천입니다.
지장천은 물이 따뜻해서 이렇게 지금 뽀얗게 수증기가 올라오고 있고요. 흐르는 냇물 소리가 여러분에게 들리시죠? 제가 지금은 이렇게 바위 위에 올라와서 맑게 흐르는 물을 보고 있어요. 이 물은 서울에 계신, 수도권에 계신 분들께 상수원이 되어주는 그런 맑은 물입니다. 오늘은 그렇게 춥지가 않아요. 이 주변에는 이렇게 예쁜 펜션이 있어요. 정선 여행 오시면 여기 남면에 들르시면 여기가 광덕이에요. 광덕 들어가는 입구에 샘뜰 맛집이 있고요. 그 샘뜰맛집 바로 앞에 이렇게 멋진 강이 흘러가고 있어요. 여기 앞에도 보면 이렇게 예쁜 조약돌들이 가득 쌓여 있답니다. 이 조약돌들이 너무너무 예쁘죠. 이런 조약돌을 하나 둘씩 주워 가셔도 되나요? 예, 이렇게 조약돌 하나 둘씩 주우셔서, 많이는 말고요. 한 개, 두 개쯤 주우셔서 집안에다가 이렇게 놔둬도 멋질 것 같아요. 조약돌들이 너무너무 예쁘게 펼쳐져 있죠. 저는 지금 이 조약돌 위를 걸어가고 있어요. 여기 앞에 맑은 물소리가 아주 정겹게 들려옵니다.
강원랜드에 혹시 다녀가신 적이 있으신가요? 여기가 강원랜드를 가는 그 길목에 보면 남면이라는 데가 있어요. 그 남면에 있는 곳이고요. 광덕이라고 이렇게 하시면 쉽게 찾아오실 수가 있고요. 정선에 오시다가 배가 고프실 때 샘뜰 맛집이라고 치시면 샘뜰 맛집을 찾아오실 수가 있어요. 그 샘뜰맛집 바로 앞에 흐르는 강이에요. 너무 예쁘게 펼쳐지고 있습니다. 도시에 계시면서 아름다운 자연을 만끽하시고 싶으신데 만끽하시지 못할 그런 곳에 계신 분들은 저의 영상을 보시면서 오늘 맑고 깨끗하고 이렇게 멋진 자연을 마음껏 누리세요. 이 강물은 흘러 흘러 서울의 한강이 됩니다. 여기에서 저의 마음을 싣고 양평을 거쳐 한강으로 가서 멋진 서울을 공유하겠죠. 저는 이렇게 멋진 곳에서 살고 있습니다. 도시에 사시면서 이렇게 멋진 자연을 아니면 고향을 그리워하시는, 동경하시는 분들은 저에게 귀촌이나 귀산촌을 상담을 하세요. 제가 귀농, 귀촌, 귀산촌을 전문적으로 컨설팅을 해드릴게요. 두려워 마시고 언제든지 저에게 연락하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이야기를 해드릴 거예요. 저는 강원특별자치도 정선군 화암면 북동로 388-5에 살고 있고요. 제 전화번호는 010-2094-7271입니다. 언제든지 연락 주세요.
여러분, 오늘도 즐겁고 행복하고 기쁨 넘치는 그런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